네, 아, 안녕하세요. 바로 뜨는지 봐주세요. 네. 이십사 시 클럽 이경락과 함께하는 점심에 만나는 오전장 정리, 오후장 전략 방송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만 해도 되잖아요. 그죠? 음. 오늘 인공지능 각도기 어떤 종목도 검출을 냈는지 여러분들과 또 함께하는 시간도 가져보도록 할게요. 그동안 손창현 팀장님한테 의존해가지고 계속 유튜브를 하다가 네, 그 인간을 못 믿어가지고 제가 이제 제가 다 진행하기로 했어요. 제가 지금 다 시스템도 다 만지니까 아주 원활하죠. 아주 원활하게 진행됩니다. 아, 먼저 시장 오늘 어제 미시장의 조정이 있다라고 하더라도 뭐 국내 시장은 그렇게 크게 밀리거나 그런 흐름을 보여주지 않고요. 어, 잠깐만요. 손 팀장님, 죄송한데 화면이 왜 이쪽을 잡는 거죠? 지금? 화면이 바뀌었네. 이쪽을 봐야 되네요. 그죠? 아, 이거 불편한데? 이거 바꿔주세요. 왜? 아, 원인, 아, 원인 아세요? 바뀐 거? 몰라요? 아무튼 뭐 항상 배워가면서 지금 유튜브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아이티 분석은 잘하지만 아이티 활용을 못하는 이십사 시 클럽이에요. 자, 코스피 시장 같은 경우에는 오늘 이천칠백십육 포인트 여기 구간에서 현재 진행하고 있고, 어, 그, 뭐 흐름으로 봤을 때는 그렇게 크게 떨어지거나 그런 것보다는 어제 이제 갭을 메우는 듯한, 메우는 듯한 느낌이 좀 있죠. 갭을 메우고 움직입니다. 수급 상황을 본다라고 하더라도 외국인들의 포지션은 아직까지 뭐 완벽하게 상방이다 이런 것도 없고요. 계속 이제 관망세가 짙다. 그 이, 이 이야기는 러시아발 악재가 어떻게든 해소돼야지만 시장은 분위기를 탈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 전까지는 내가 어떤 종목을 가지고 있는가, 내가 어떤 섹터를 가지고 있는가, 어차피 종목별 장세니까 그런 전략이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렸고, 주도주는 이미 정해져 있어요. 어, 엘지이노텍, 엘지이노텍 지금 들어가기엔 그렇고, 어, 어, 이거 더 가요. 이거 이거 분명히 더 갑니다. 엘지이노텍 같은 경우에는 그물망 옆으로 기간 조정을 거치면서 그물망 상단을 터치하는 구간이 오게 되면 이제 매수하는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없는 분들은 흰택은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예, 계속 올라가고 있고, 오늘 뭐 윗꼬리가 좀 달렸다라고 하더라도 시장 대비해서 굉장히 견고한 흐름을 계속 보여주죠. 대덕전자, 피씨비 관련된 종목 중은 예, 다 지금 갈 수밖에 없는 구-, 구조고, 아무튼 피씨비는 무조건 주도주인데, 피씨비 다음에 뭘 봐야 되냐라고 궁금해하는 분들이 계시던데, 어차피 피씨비가 부족했던 가장 큰 원인은 데이터 센터에 대한, 어, 피씨비 쪽에서의 수요 증가, 그리고 피씨 쪽도 살아나다 보니까 피씨비의 쇼티지, 뭐 이게 가장 근본적인 원인이거든요. 그러면 데이터 센터 관련돼 가지고 피씨비랑 씨피유 말고 또 뭐가 들어가냐 이거죠. 바로 에스에스디가 들어갑니다. 낸드, 예, 낸드 플래시가 들어가기 때문에 삼성이 요번에 평택 피쓰리 삼 공장 삼월 달부터 점진적으로 장비 납, 납입하는 것 같더라고요. 거기가 낸드 플래시 관련된 공장을 먼저 증설을 해요. 그 다음에 파운드리, 그 다음에 디램, 이런 순으로 진행하는 것 같더라고요. 평택 삼 공장이 일 공장의 오십 퍼센트 정도 더 커요. 일 점 오 배 더 큽니다. 그리고 엠 십오 같은 경우에도 에스케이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도 엠 십오는 지금 또 증설 들어가고 있는데, 어, 아마 올해 다 완공이 될 것 같고, 증설하는 구간을 본다라고 하더라도 다 낸드 플래시로 추정이 돼요. 그만큼 낸드 플래시가 이 에스에스디 데이터 센터 시장 확대로 인해 가지고 또 수혜로 떠오를 수 있기 때문에 그와 관련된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는데, 여러분들은 또 이제 또 이경락의 깐부니까 또 이렇게 들어와 주셨으니까 이십사 시 클럽 먼저 낸드 관련된 종목 짧게 좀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진쎄미켐, 케이알에프, 낸드에는 케이알에프 포토레지스트가 들어가고요. 디램에는 에이알에프 포토레지스트가 들어가고, 비메모리에는 이유브이용 포토레지스트가 들어가는데, 동진쎄미켐은 사람들이 이유브이 포토레지스트 관련된 종목으로 최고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아니에요. 낸드용 케이알에프 포토레지스트 세계시장 점유율 일 위에요. 낸드 투자 확대 최대 수혜주 맞고요. 또 하나 이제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엠 십육에다가, 엠 십오에다가 증설한다? 낸드 플래시를. 그러면 에이피티씨라는 기업이 있어요. 대한민국 유일하게 건식 장비, 건식 식각 장비를 만들어요. 이게 낸드용으로 쓰이거든요. 그리고 또 한 종목이 있다라고 하면 오늘 많이 드리네. 티씨케이. 매출의 팔십 퍼센트가 낸드 플래시 쪽에서 찍히는 식각용 부품, 소모성 부품, 에스아이씨 링 관련된 기업이에요. 이런 것들. 제가 지금 여기서 벌써 세 개가 딱 나왔습니다. 어, 뭐 더 좋은 종목들, 이거보다 더 싸고 좋은 종목들도 많거든요. 그거는 이제 차후에 또 이야기 드릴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고.
아무튼 이런 종목들이 있다라는 걸 강조드리면서 오늘 상, 상승 하락, 아 그리고 뭐 엔터 뭐 항상 이야기 드리는데 reopening 관련된 종목들도 꼭 보셔야 됩니다. 이, 삼 개월 이내에 뭐 그쪽에서 아주 강한 흐름들이 만들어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리고 오늘 흐름을 본더라, 본다라고 하더라도 현대사료나 동원수산 뭐 이런 것들, 시, 사조 시푸드, 마니코 에프엔지 이런 식품 관련된 종목들이 친단 말이에요. 이게 이제 러시아와 관련돼 가지고 곡물 가격 상승, 식품 가격 상승과 연결되는 종목들 움직이는데 이거는 일종의 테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러시아발 악재가 언제쯤 끝나냐? 그건 누구도 모르는데 지금 정황상, 흐름상 우리가 시장이 원하는 그런 뉴스가 나오기를 바라면서 인공지능 각도기 최근에 어떤 종목을 잡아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공지능 각도기가 최근에 잡아낸 종목들을 이제 본다라고 하면, 잠시만요. 제가 화면을 잠깐 요걸로 바꿔놓고, 이 인공지능 각도기가 좋은 거는 단타를 칠 때 우리가 이제 급하게 들어가잖아요. 저같이 성격 급한 사람한테 딱이에요, 이게. 저같이 막 급해가지고 들어가는 사람한테는 딱이고, 여러분들에도 굉장히 좋은 하나의 아이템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기존에 나갔던 것들 중에서 좀 짧게 본다라고 하면, 먼저 이제 어, 제가 어제 방송에서 얘기한 것 같은데, 하리, 하이로닉, 하이로닉. 뭐, 삼월, 이게 이제 첫날 방송부터 막 얘기했던 거죠. 하이로닉, 우린 피에스, 상상인증권, 뭐 이런 것도 다 나쁘지 않았어요. 하이로닉 같은 경우에도 제가 어제 티비 방송에서 알파고가 잡아냈다, 각도기가 잡아냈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하이로닉, 아, 매집이 딱 끝나고 검은선 타면서 매집 끝나고 터진다라고 얘기했죠. 요 화살표까지 딱 들어왔어요. 아, 이거 안 보이는구나. 예. 요 화살표까지 딱 들어와가지고 지금 하이로닉 요런 그림을 보이고 있죠. 이게 언제 잡혔던 거냐면 삼월 이십일일 날. 그리고 우린 피에스 상상인증권 뭐 이런 것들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우린 피에스는 로봇 관련된 종목이라고 봐야 될지, 아니면 지금 이제 뭐죠 저기 공장 자동화 그런 거 관련된 종목, 상상인증권, 이거 상상인이고, 상상인증권도 뭐 나쁘지 않은 그런 보여주고 있는데 하이로닉이 제일 좋았네요. 그리고 어제 오늘 나간 것들 중에서 이거 오늘 나간 거고. 금강기업, 뭐 스튜디오 산타클로스 이런 것들. 스튜디오 산타클로스가 터졌네요. 어제 나간 건데 삼월 이십이일 날 나간 거죠. 삼월 이십이일. 이런 것도 삼월 이십이일. 어제죠, 어제. 어제 그저께 나갔네요, 선부장님? 아니, 목요일이니까. 어제 좀, 어제 좀 빠졌다가 좀 돌아섰는데, 아무튼 요렇게. 자, 그물망 타고 있는 거. 이렇게 이제 잘 가고 있고, 금강공업도 잘 갑니다. 이것도 화요일날 나갔고, 바로 다음날 삼 퍼센트, 오늘 또 한 사 퍼센트, 삼 퍼센트 이렇게 뜨고 있으니까 나쁘지 않죠. 그러면 지금 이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뭐냐면, 이 각도기 같은 경우에는 오늘 나간 것도 아, 설명드려야죠. 오늘 나간 게 디아이파워가 나왔네요. 디아이파워 쓰리에스, 어, 삼성 머스트 스펙, 디아이파워 정도만 좀 차트 볼게요. 시간이 좀 없다 보니까. 요렇게, 요런 그림이 있는 거. 지금 보시게 되면 가다가 오일선을 타고 가다가 우리 이십사 시 차트에서 그물망 상단을 내려온 거. 기다렸다가 들어가는 거죠. 기다렸다가. 우리가 주식 투자할 때 실패하는 이유는 가는 거 보고 흥분해서 따라붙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런 것이 아니라 잘 가다가 살짝 소강 국면에 접어든 거, 기간 조정이나 가격 조정으로 살짝 들어온 거, 요걸 선택하는 거예요. 쓰리에스 같은 경우에도 한번 보자. 쓰리에스 같은 경우에도 잘 가다가 그물망 상단 안으로 들어온 거, 기다렸다가 매매하는 거죠. 기다렸다가. 급하게 하지 말고. 기다렸다가 어 매수점 들어온 거 딱딱 잡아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알람 설정으로 딱딱 하는 어플이 바로 각도기 어플이거든요. 아무튼 단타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은 돌아가면서 이런 식으로 계속 매매하다 보면 좋은 결과가 있고, 기존에 뭐 만들었던 것 중에 뭐 대덕전자, 뭐 도이치모터스도 나갔었죠. 도이치모터스. 한번 먹고 또 나간 겁니다. 이거 도이치모터스. 절대 급하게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그물망 안에 들어왔을 때, 그물망 안에 들어왔을 때 딱딱 나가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진행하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매매하는데 참 도움이 되고, 아무튼 오늘 나온 거는 디아이파워랑 쓰리에스랑 또 삼성 뭐였죠? 보자 한번. 삼성 머스트팩 스펙 삼 호. 아, 이것도 보세요. 따라붙지 않고 그물망 안으로 내려왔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지금 딱 들어가는 거예요. 이거 딱 먹고 나오면 짧게 먹고 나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기다림의 미학.
흥분해가지고 들어가지 않고 식혔을 때, 순댓국 옛날에 이 얘기 많이 했는데 순댓국 급하게 먹으면 입천장 까진다고 식혀가지고 호 불어서 먹어야 된다, 이런 얘기 많이 했죠. 그런 맥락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시장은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말씀을 드린다라고 하면, 아, 러시아발 악재가 이렇게 터졌음에도 불구하고 시장이 이렇게 견조하게 잘 버틴다라는 거는요, 지금 해볼만 해요. 해볼만 하니까 주식 투자는 계속 진행하시되, 내가 중장기로 투자한다라고 하면 reopening 꼭 있어야 되겠고, 전략적으로 피씨비를 내가 놓쳤다라고 하면 지금부터는 낸드를 봐야 된다. 그리고 자율주행 아다스와 관련돼 가지고는 차후에 또 교육 시간을 통해서 또 인사를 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우리가 아이티 강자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유익한 정보를 계속 저희가 제가 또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한번 아다스 특집 그리고 낸드 특집으로 한번 또 방송 진행할 테니까 그때 알람 설정 딱 해놓고 또 보십시오. 조회수 천 명 넘어간다 그러면 제가 다 지울 수도 있어요. 네. 꼭 설정해서 보십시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